안녕하세요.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전일 대비 떡상 코인 머큐리를 잠깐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도 열심히 오르고 있네요. 자, 일단 열심히 오르고 있는데 어, 제 개인적 생각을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이 코인을 사야 돼 말아야 돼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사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 이런 경우에 cup and handle 형태로 볼 수도 있거든요. Cup and handle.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이게 저는 상폐빔이라고 일단 판단하고 있어요. 상폐 직전에 어, 마지막 설거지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코인을 한 이, 삼 년, 이 년 좀 넘게 했는데 거의 삼 년 돼가는데, 어, 삼 년 동안 봐본, 봐본 제 견해로는, 제, 제가 봐보, 봐왔던 걸로는 솔직히 상폐 되기 전에, 어, 문서를 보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했던 코인들 중에 상폐가 되지 않았던 코인들이 없었어요. 대부분은 다 상폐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얘도 못 믿겠다. 상폐가 되기 전에 한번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 것이다. 왜냐면 이만큼 하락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올릴 수 있는 위치만큼 올리는 거예요, 지금. 음, 일단 차트상으로 봐볼게요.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마지막 상승분이죠. 여기서 마지막 하락분, 여기에 마지막 하락분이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이만큼 떨어졌던 거에 대해서 마지막 하락분에 대해서 어디 하락 시작분이야? 여기네요. 네, 이만큼밖에 뭐 안 올린 거예요. 백 원이었던 게 지금 오십오 원 정도까지 와 있는 상태다. 그래서 어, 정말 되게 매수를 받고 싶으실 거예요. 계속 오르니까. 계속 오르거든요. 여기까지 오를 거거든요, 잘하면. 근데 이거를 무리해서 받으시는 것보다는 어, 지금 위치에서는 차라리 요 아래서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아는 형님이랑 어제 아, 이거 매수 받아야 되는 것 같다고, 매수 받고 싶은데 너무 무섭다고 막 그러면서 얘기하다가 안 받았거든요. 쫄려서. 네, 쫄려서 못 받았어요. 근데 여기서 매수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어, 지옥에 같이 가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Cup and handle로. 이건 좀 과한데 다시 그려봅시다. 이렇게 컵의 모양을 그리고 이렇게 뭐 최소한 여기나 여기 이렇게 두 라인에서 저항을 받는 그림, 이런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무리해서 지금 들어가시는 것보다 얘가 진짜 상폐빔이 아니고 여기서 횡보를 해준다면 그때 다시 들어가시는 게 낫고, 그게 아니라면 정말 이게 갑자기 훅 빠질 거예요. 요 아래까지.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무리해서 들어가시는 건 정말 도박을 하시는 거다. 어, 안 그래도 BITCOIN 자체가 도박인데 어, 이것까지 도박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주의하시라고 영상을 올립니다. 네, 어, 조심하십시오. 머큐리 같은 경우는 일단 유의라고 써있죠. 네. 유의하시라고 써있는 거는 정말 유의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어, 운영 시드 만약에 하고 싶으시면, 어, 이평 근처에 왔을 때, 어, 조정, 조정을 받았을 때, 자, 보죠. 보죠. 총 상승분 으로 따지는 거예요. 이럴 때는 만약에 단타를 치고 싶다, 난 얘를 죽어도 단타 치고 싶으시면 이렇게 보고, 어, 난 죽어도 쳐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얘기하는 거예요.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시고 오십 원 근처죠. 사십구 원, 사십구 점 삼 원 이 근처에서 그냥 한번 단타로 들어가 보시고, 지금 위치는 들어가는 건 아니다, 되게 위험한 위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아, 오늘 목소리 되게 안 좋은데, 어, 그렇게 보시고 조심, 조심하시고, 어, 하시길 바랍니다. 아, 머큐리는 이 정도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